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팔월 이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뉴욕 증시는 미국과 중국의 경제 지표가 부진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최근 단기 급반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 등이 출회되며 삼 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이 미국과 중국의 경제 지표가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이 경기 침체 우려가 지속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번 에스앤피 글로벌이 집계한 미국의 칠월 제조업 피엠아이는 오십이 점 이로 이 년 만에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전월 확정지 오십이 점 칠과 앞서 발표된 이 예비치 오십이 점 삼을 모두 하회하는 수치로 미국 상무부가 발표한 이 유월 건설 지출이 줄어든 모습과 엮이면서 아, 경제 지표가 상당히 그렇게 좋지 못하다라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경제지표 역시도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중국의 제조업 피엠아이는 오십 점 사를 기록해서 전월 대비 일 점 삼 포인트 떨어졌으며 시장 예상치인 오십일 점 오도 굉장히 크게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도 경제 지표를 보았을 때 이 제조업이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일단 미국과 중국이 이러한 부분을 살리려는 움직임을 보여줄지 요걸 이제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예상치만 놓고 본다면 지금 미국은 긴축을 진행을 하면서 어떻게든 버틴다, 요걸로 갈 것 같고, 중국은 특별 채권까지 발행을 하여 지금 인프라 투자를 통해서 이러한 경제를 살리려는 움직임으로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갈리겠죠. 자, 그러니까 이 부분 좀 나눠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페드의 긴축 경계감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경제지표 부진 속 페드의 긴축 속도 조절 기대감이 커지는 모습을 보였지만 페드 위원들의 긴축 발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는 이 경기 침체보다 인플레이션이 더 큰 위험이다라면서 장기 물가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달성하기 위해 페드가 필요한 조치를 다할 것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목표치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언급하며 최근 긴축을 계속해야 된다라는 점을 강조하였는데, 어, 긴축 흐름은 속도 조절은 진행될 수 있어도 계속 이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지금 예상치로만 놓고 본다면 올해 한 삼 점 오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구십삼 점 팔구 달러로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혼조, 달러 약세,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어, 인상 깊은 점이라면 국제유가가 많이 빠졌네요. 요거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들 하나씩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에스앤피 글로벌 마켓 제조업 피엠아이가 오십이 점 이로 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였다라는 거. 자, 그리고 미국의 유월달 건설 지출은 일 점 일 퍼센트 감소하며 월가 예상보다도 하회했다라는 거. 요거를 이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이든지 간에 시장에 돈이 덜 돌기 시작을 했다라는 시그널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 자, 그렇게 이러한 부분은, 어, 얼만큼 이제 버텨주는지가 관건이 되었다. 요걸 이제 기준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애틀란타 연은 미국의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를 일 점 삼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다라고 해요. 이게 하향 조정되면 예, 좋을 게 없죠. 예, 이거는 뭐 다들 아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 이 국채가가 혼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칠월달 고용지표 발표를 앞두고 재점검에 들어선 것이 아닌가, 이런 의견들이 상당히 많은데, 어, 일단 고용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상을 진행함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과연 이번에 고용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만약에 고용이 정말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면은 금리 인상을 진행함에 있어가지고, 어, 큰 어려움 없이 예, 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고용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금리 인상을 팍팍 하게 된다? 그러면 시장도 여기에는 좀 안 좋은 반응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달러와 미국 경제 둔화의 약세, 연준 매파 행보의 완화 기대, 이런 내용 나오고 있는데, 지금 달러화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강달러를 유지하다가 지금 약간 약간씩 꺾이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거든요. 한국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 매수세가 그 부분과 연결이 되면서 몇 거래일 연속 계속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국 증시에 좋은 내용이기 때문에 자, 이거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골드만삭스 원자재 수요 여전히 강하기 때문에 경기 침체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전에 뉴스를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올해는 미국 경기 침체 아닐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내년에는 또 다르게 봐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 이 달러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미국이나 뭐 유럽은 좀 버틸 수 있겠지만 그 이외의 신흥국들은 조금 힘들 가능성이 높아진다. 국가부도까지도 갈 수 있다. 요거를 말씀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좀 나눠서 봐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국 설문조사 글로벌 기업 약 이십팔 퍼센트 정도 임금 인상을 계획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현재 고용은 조금씩 줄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인플레이션에 맞춰갖고 임금은 인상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요렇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요거 때문에 원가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한국 역시 따라갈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기업들의 영업이익에 한동안 조금 이 변동이 좀 생길 수 있을 것이다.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식량 가격지수 석 달째 하락, 우크라이나 전쟁 이전으로 밀값이 돌아갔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 아무래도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쪽에서도 계속해서 밀을 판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있거니와, 어, 지금 미국과 남미 쪽에서 이 곡물의 업황이 굉장히 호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요. 그렇다라는 얘기는, 어? 야, 이거 오히려 공급 과잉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잘만 한다면 정말 이거 밀 가격 폭락으로까지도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이 식품 가격들 많이 올렸잖아요. 근데 원재료율이 쫙 떨어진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일단 판가는 올-, 쉽게 쉽게 올렸지만 이 판가가 내리는 거는 진짜 낙하산 타듯이 천천히 내려가거든요. 이게 다 영업이익률로 바뀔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에 만약에 이게 계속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한국의 식품 관련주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이 러시아 편든 새 오펙 사무총장, 이 러시아 오펙 회원국 유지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뭐 증산 가능성은 무산이 된 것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모습 계속 보여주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유가는 고유가를 한동안 유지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게 경기 침체 가능성이 생기면 생길수록 가격은 계속 빠지게 될 테니까 이 부분과 엮어서 원유 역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여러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방금 말씀드린 내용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안내드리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 공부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 그리고 제 영상 업로드 어떤 거 되고 있는지 이런 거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런 거 한번 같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역시도 제 채널 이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육십일선, 예, 위에서 자리 잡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올라가나 싶더니만 빠졌네요. 좀 아쉬운데 현재 위치 그래도 완벽하게 끝났다라고 보긴 어렵기 때문에 이 다음이 모양이 나올 때 어떤 게 나와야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나와 있는 뉴스들을 살펴보자면, 자, 최근에 이 두산에너빌리티 친환경 쪽의 사업 기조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온실가스 감축 목표 이십 퍼센트 더 낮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그린 경영 이게 확실히 회사의 성격과 엮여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또한 신사업 알앤디 비중을 이 년 내 삼십사 퍼센트로 이렇게 올려놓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회사 미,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이 사 대 성장 그리고 신규 사업 이쪽에 꾸준하게 돈이 몰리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뭐 사 대 성장이라고 하면은 원전, 해상풍력, 수소, 그리고 가스터빈, 뭐 아마 이쪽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어느 정도 액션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신규 성장 같은 경우에는 맞네요. 예, 신규 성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폐기물 재활용, 그러니까 배터리 재활용 이런 쪽부터 시작을 해서 뭐 금속 쓰리디 프린팅 제조 사업, 어, 재활용 뭐 이런 쪽으로 해서 계속해서 이제 다음 먹거리를 찾을 것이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여기서 딱 솔직하게 얘기해서 신사업 같은 경우에는 그 다는 아니어도 되니까 저 중에 하나만 확실한 액션이 나와주게 된다면 회사 덩치를 키우는데 매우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저거는 좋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죠. 다만 그거는 뭐 나중에 일이고 지금은 이제 저런 걸 보면서 우리는 방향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오늘 좀 아쉬워요. 그죠? 외국인의 매도세 때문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오늘 이렇게 빠졌는데 외국인 플러스로 바뀌고 기관도 플러스로 끝나주게 된다면 빠른 시간 내에 반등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만약에 안 된다면은 시간 좀 걸린다. 어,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차트를 좀 봐야 되는데, 일단 제일 먼저 위에서 떨어지는 요 추세 라인 못 뚫었어요. 그죠? 조금 아래쪽에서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진 건데, 그러면서 육십일 선 마저도 이탈했단 말이에요. 여기 빨간색 선. 아, 아쉽네요. 그러면 일단 지지라인 요 이십일 선 봅시다. 예, 그리고 조금 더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사백팔십일 선 라인까지 조금 크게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다시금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육십일 선 뚫고 지금 위쪽에 저항 라인들이 계속 낮아지고 있거든요. 여기마저 뚫어주게 된다면은 그때는 음 진짜 <laughs> 방향 돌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돌파 시도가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그리고 횟수가 많아지면은 그 다음번은 계속해서 가능성이 커지거든요. 물론 그러다가 저점 이탈하면은 진짜 날아가는 거겠지만, 근데 지금만 놓고 봤을 때는 어, 이제 돌파 시도가 몇 번 더 있었을 때에 기대값이 높아지는 상황이다. 아직은 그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으니까 요 감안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나서 모든 부분을 다 뚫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만 삼천 원 부근 이상은 한번 가지 않을까, 예, 기대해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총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지지라인 조금 넉넉하게 예, 사백팔십 라인까지 우선적으로 보다가 어, 이제 돌파를 시도를 했을 때 육십일 선 위에서 자리를 잡고 위쪽에 추세 라인 계속 낮아지고 있는데 요거 빠른 시간 내에 뚫어주게 된다면 이만 삼천 원까지 기대값 존재를 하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 두산에너빌리티 마치도록 하고요. 예, 여러분들 모두 이번 주 한 주도 파이팅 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